안녕하세요. 카페창업랩 권하준입니다. 오랜만에 전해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하는 저가커피 전문점의 마진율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많은 예비 창업자분들이 프랜차이즈 본사의 마진율을 물었을 때 매출의 삼십 퍼센트다, 오십 퍼센트다 라는 말을 듣고 저에게 많은 질문을 합니다. 프랜차이즈 본사에서 말하는 마진율은 현재 운영되고 있는 가맹점의 마진율일지도 모르지만 지금 내가 하려고 하는 점포와는 많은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그 이유와 마진율을 계산하는 방법에 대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앞에서 본사에서 설명한 마진율은 어떤 가맹점 혹은 직영점의 재료비, 인건비, 월세, 관리비, 기타 운영비를 매출에서 제외한 비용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재료비를 제외한 모든 비용은 실제로 상가를 얻고 운영을 하기 전에는 오차가 생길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예로 내가 오토 매장으로 돌릴 때와 내가 여덟 시간, 열 시간, 열두 시간 혹은 여섯 시간 일을 할 때 인건비가 엄청나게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또 재료비의 매출 대비 비율도 월 천오백만 원, 월 이천만 원, 월 삼천만 원일 때 틀려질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매출이 높을수록 재료비의 비율이 줄어들고 상권에 따라 잘 나가는 메뉴들이 있는데 잘 나가는 메뉴에 따라서도 마진율이 틀려질 수밖에 없습니다. 월세, 관리비 또한 상권과 위치에 따라 차이가 많이 나서 임대를 확정짓기 전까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본사에서 알려줄 수 있는 것은 기존의 데이터를 토대로 매출 대비 재료비 정도로 보시면 될 듯 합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마진율을 계산을 할까요? 마진율 계산은 예상 매출, 재료비용, 인건비, 월세, 관리비, 기타 운영 비용을 알아야 합니다. 먼저 예상 매출 금액과 본사에서 알려준 재료비 비율로 계산을 합니다. 인건비는 내가 운영하려고 하는 매장 근처의 음식점과 근처의 커피 전문점에 일하는 인원을 시간대별 체크해 대략적으로 예상을 합니다. 아마 처음에는 점주님들이 근무 시간을 길게 할 것을 예상하시고 운영을 해보면서 점점 조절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월세는 부동산 계약을 할 때 정해지니 문제가 없고요. 관리비는 같은 상가분들에게 물어보시면 대략적으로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 기타 운영 비용은 인터넷 요금, 포스 관리 비용, 세무사 관리 비용, 식비 등을 자잘하게 들어가는 내용을 정리해 러프하게 잡으시면 됩니다. 정리해보면 예상 매출에 재료비, 인건비, 월세, 관리비, 기타 비용 등을 빼면 예상 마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예상 마진을 뽑을 때는 들어가는 비용을 좀 러프하게 잡고 뽑으시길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생각보다 지속적으로 나갈 돈이 많기 때문입니다. 생각보다 처음에는 좀 어렵다는 생각이 드실 텐데 결국에는 언젠가는 해야 하는 작업이기 때문에 꼼꼼히 체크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또 말도 안 되는 마진율을 가진 업체는 꼭 확인 후 계약하시기 바랍니다. 마케팅 사기도 너무 많으니 피해보시는 일 없기를 바랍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카페창업랩 권하준입니다. 감사합니다.